오십 대가 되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누구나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느끼면서도 대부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나이 탓이지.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병원까지 갈 정도는 아니야. 사실 병원은 아프면 가는 곳이라고 우리는 평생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이 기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파서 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아프기 전에 가야 하는 순간이 분명히 생깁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라면 꼭 알아야 할 병원에 가야 하는 진짜 기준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부터 드릴게요. 요즘 몸이 불편할 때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하루면 괜찮아졌는데 왜 이렇게 회복이 느리지? 이 느낌 아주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몸이 무리해도 회복 속도가 빨랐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정리하는데 시간이 훨씬 더 걸립니다. 그래서 이 나이대부터는 통증의 세기보다 지속 시간을 봐야 합니다. 첫 번째 기준입니다. 같은 증상이 이 주 이상 반복될 때 하루 이틀 아픈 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괜히 나아졌다가 다시 아프고 또 잠깐 괜찮아졌다가 다시 불편해진다면 이건 그냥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몸이 이제 혼자 해결이 안 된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때 좀 더 지켜보자는 판단이 가장 위험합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회복이 눈에 띄게 느려졌을 때. 예전엔 하루 쉬면 괜찮아지던 몸이 이제는 사흘, 나흘이 지나도 그대로라면 이건 분명한 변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나이 탓으로만 넘깁니다. 하지만 사실은 몸이 회복할 힘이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병원에 가면 대부분은 크게 번지기 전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준입니다. 밤에 잠을 방해할 정도의 불편함. 밤은 몸이 쉬어야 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잠을 자다가 자꾸 깨거나 몸이 불편해서 잠이 깊게 안 든다면 그건 그냥 수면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몸은 낮에는 참고 버티다가 밤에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밤에 자주 깨고 낮에 유난히 피곤하다면 한 번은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병원 가면 괜히 검사만 많이 하는 거 아니야? 큰 병 나올까봐 무서워서 차라리 안 가고 싶어. 이 마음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병원을 늦게 가서 후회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초기에 확인하면 생활 습관 조절이나 간단한 관리로 끝날 일을 미루다가 치료가 길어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기준을 바꿔보세요. 아플 때 가야지가 아니고, 이 신호 나오면 한번 가보자. 지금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같은 증상이 이 주 이상 반복된다. 회복이 예전보다 확실히 느리다. 밤에 잠을 방해할 정도로 불편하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건 병원에 가야 하는 충분한 이유입니다. 건강은 겁을 줘서 지키는 게 아닙니다. 기준을 알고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김에 최근 몇 주 동안 몸이 어땠는지 한 번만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괜찮겠지라는 생각보다 지금이 맞는 시점일까? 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선택이 앞으로의 몇 년을 훨씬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